할렐루야. 칠월 삼십일일 매일 말씀과 함께하는 삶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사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너희가 이미 배부르며 이미 풍성하며 우리 없이도 왕이 되었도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왕노릇하기 위하여 참으로 너희가 왕이 되기를 원하노라. 고린도 교회 안에는 문제가 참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존귀히 여기지 않아서 그 말씀 안에 생활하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스스로 배부르며 부유하고 교만하여 서로가 대적함으로 교회의 분쟁을 일으켰습니다. 이 일에 대하여 바울은 너희가 이미 배부르며 이미 부유하며 우리 없이 왕노릇하였도다 라고 책망했습니다. 바울과 아볼로는 고린도 교회에서 고린도 교인들의 신앙생활에 본을 주기 위해서 애썼다는 사실을 밝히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에 보니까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다고 했습니다. 이 일이란 일 절 말씀에서 밝힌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비밀을 맡아 충성한 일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 일에 바울이나 아볼로의 본을 따른 것이 아니라 자기들 스스로가 왕노릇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이 받은 은사를 교회의 화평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지 못하고 교회 안에 파당을 형성하여 서로 분쟁하며 갈등하는 일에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그 안에서 생활해야 할 그들의 문제는 기록된 말씀 밖에 넘어가는 영적인 교만으로 인하여 여러 가지 부작용을 일으킨 것입니다. 보배로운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일에는 누구든지 예외가 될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말씀 밖에 넘어갔다는 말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어떤 행동은 영적 교만에서 나옵니다.
사람이 받은 은혜가 너무나 커서 영적 교만에 빠지게 되면 종종 자기가 받은 은혜와 은사 중심으로 하나님의 일을 처리하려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 말씀보다 우위에 있는 은사나 그리고 은혜는 절대로 존재할 수 없음을 우리는 항상 명심하고 또 명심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말씀 밖에 넘어갔다는 말은 말씀의 굴레에서 벗어난 생활을 말합니다. 사람이 교만하면 말씀에서 벗어나 서로 대적하면서도 그 일에 대해 자신의 잘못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말씀 밖에 벗어났다는 말은 자기가 받은 은혜와 은사를 과신함으로 말씀을 무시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의 뜻이 곧 하나님의 뜻이 되고 자기의 생각이 곧 하나님의 생각인 줄로 착각하고 교회 안에서의 질서를 무시하고 자기 임의로 행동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러면 이처럼 사람이 말씀 밖에 넘어갈 때 어떤 부작용이 일어나게 될까요? 육 절의 끝절 말씀을 보면 서로 대적하여 교만해진다고 했습니다. 교만한 자의 특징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사랑하고 동역해야 할 지체들이 서로 대적하고 그리고 서로 분쟁을 일으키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기 대적이란 말은 분쟁을 전제하고 파당을 전제한 말입니다. 그러므로 고린도 교회가 영적으로 큰 혼란을 초래하게 되었고 이러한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바울은 지금 이 편지를 써서 고린도 교회에 보내게 된 것입니다. 보배로운 여러분, 여러분에게 어떤 상황이 펼쳐진다 할지라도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여러분들이 어떤 은사와 능력을 받았다 할지라도 여러분들 스스로가 반드시 지켜야 할 선이 있습니다. 그 선은 절대로 넘어서는 안 될 생명줄과도 같습니다. 그것은 기록된 말씀, 즉 하나님의 말씀 안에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넘어서라는 것은 교만이고 이미 스스로가 배부르고 풍성하여 여러분 자신이 왕이 되려고 하는 무서운 저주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이 다 될 수 있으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예수님처럼 세상과 공감하는 교회, 꿈의 교회 엄원식 목사였습니다.